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당뇨 전단계를 정상으로 되돌리는 특급 비법을 들고 왔습니다. 당뇨병은 무섭지만 전단계는 아직 기회. 저와 함께 건강 레벨업 시작해볼까요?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세요. 당뇨 전단계란 혈당 수치가 정상보다 높지만 너 당뇨 라고 하기엔 애매한 상태. 우리나라 성인 30%가 이 상태라는 사실. 너무 걱정 마세요. 당뇨 전단계는 돌이킬 수 있습니다. 생활 습관만 바꾸면 정상으로. 실제로 많은 분들이 성공하셨죠. 자, 정상 혈당 만들기 프로젝트 시작. 첫 번째 비법은 식단 관리. 천천히 식사하는 습관. 꼭꼭 씹어 먹으면 혈당 급상승을 막아요. 액상 과당 음료와 간식은 이제 그만. 혈당 스파이크 주범. 배고프다면 식사량을 늘리세요. 균형 잡힌 식단은 기본. 섬유질 풍부한 채소, 단백질, 건강한 지방 섭취, 정제 탄수화물은 줄이기. 채소, 단백질, 탄수화물 순서대로 먹으면 혈당이 천천히 올라간답니다. 두 번째 비법은 운동. 꾸준한 유산소, 근력 운동은 혈당 조절에 효과적. 근력 운동은 근육량을 늘려 혈당 조절 능력 향상. 헬스장이 어렵다면 집에서 스쿼트나 팔굽혀펴기라도 꾸준히. 세 번째 비법은 체중 관리. 과체중, 비만은 인슐린 저항성을 높여 혈당 조절을 힘들게 만들어요. 건강한 식단과 운동으로 정상 체중 유지. 5에서 7% 체중 감량으로도 효과 볼 수 있다는 사실. 네 번째 비법은 스트레스 관리와 충분한 수면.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 혈당 수치도 높일 수 있으니 요가, 명상, 취미 활동 등으로 스트레스 해소. 수면 부족은 인슐린 저항성 악화, 식욕 증가. 매일 7에서 8시간 푹 자는 게 중요. 마지막으로 정기적인 검진을 꼭 받으세요. 매년 1회 이상 혈당 검사로 당뇨병 진행 여부 확인. 미리 대처. 당화혈색소 수치 다시 한번. 정상 5.6% 이하, 당뇨 전단계 5.7에서 6.4%, 당뇨병 6.5% 이상. 기억하고 꾸준히 관리. 당뇨병은 온몸에 합병증을 일으킬 수 있는 무서운 병. 하지만 미리 관리하면 예방 가능. 금연과 절주도 필수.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로 당뇨 전단계 탈출, 건강한 삶을 되찾으시길 바랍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올게요. 안녕.